오늘 말씀은 시편 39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침묵하는 입, 죽음의 때, 삶의 소망이신 여호와, 예수님을 본받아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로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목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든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시편 기자는 1절에서 어떤 일이 있든지 혀로 범죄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을 조심하는 것은 또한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는 악인들로 인해 짓는 죄를 조심하고자 합니다. 악인들이 시편 기자의 앞에 있을 때 그는 자신의 입에 재갈을 먹입니다. 이 말은 곧 악인들의 행동에 침묵하겠다는 말입니다. 신자는 악인들과 있을 때 악인들의 행동을 보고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나쁜 말들이 튀어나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나쁜 말을 하고자 하는 유혹 속에서 신자는 자신의 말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혹을 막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3절에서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진다 라고 말합니다. 악인들의 행동은 신자로 하여금 분노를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분노를 억제할 수 있을까요?
시편 기자는 이러한 자신의 상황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죽는 날이 언제인지 알려달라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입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자신이 종말의 때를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말의 때를 바라보는 신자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그 삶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짧기 때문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시간 앞에 우리의 삶은 마치 주 앞에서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바라볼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하찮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든든히 서 있는 것 같아 보여도 그의 삶은 허사일 뿐입니다. 아무리 건강하여도 그는 영원히 건강을 누리며 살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많은 재산을 쌓아도 그것을 가지고 천국에 가져갈 수 없습니다. 또한 높은 명성을 쌓아도 그것은 그저 반짝이는 별빛과 같이 한순간입니다. 이렇듯 건강, 명예, 돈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막연한 불안 속에 살아가곤 합니다. 우리가 겪는 불안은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불안은 막연한 미래에서 찾아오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그 미래를 걱정한다 하여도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삶의 끝을 생각할 때 올바르지 않은 삶의 목적과 막연한 불안은 헛된 것이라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삶의 허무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삶의 소망은 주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는 죄악을 책망하십니다. 주께서는 악인들을 징계하십니다. 이 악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것을 누리기에 힘쓰는 우매한 자들입니다. 그들의 삶은 모두 헛될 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기에 시편 기자는 자신을 죄에서 건져주시기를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형벌에서 건져주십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마지막으로 여호와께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신자는 이 세상을 본향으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나은 저 세상으로 가기 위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사는 존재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죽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여호와께서 자신을 용서해 주길 바랍니다. 그렇게 자신의 몸과 마음이 모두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삶의 많은 문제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신자라고 하여 늘 형통하진 않습니다. 고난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이 오히려 형통한 모습을 보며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시는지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삶의 목적이 건강, 돈, 명예라면 우리에게 이런 것들이 없을 때 분명 실패한 삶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우리의 마지막 때를 생각하면 정말 하찮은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 공중에 사라지는 연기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성공한 삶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삶이 아닙니다. 성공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과 같이 악인들의 행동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입을 조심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아멘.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셨듯이 우리 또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분명 우리는 마음의 분노로 인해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을 갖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신 하나님께 나아가 여러분의 고난을 맡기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보다 저희를 위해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위해 사셨듯 저희도 주를 위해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